잠깐만요. 뭐라고요?
P값만 이리 들어온다고.
아, 저기 이 아이디 KCP 대문자 KCP KO2N 열로 들어온다고 P 값이.
응, 응, 응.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리 보내줘야 돼.
아, 내가 보내야 되겠구만.
네가 하지, 다 하지.
그러면 그거를 P 값을 어떻게 보냈죠, 형님?
아까 했잖아.
아까 P 값을?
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를 없은 게 헷갈려 버렸지.
야, 이거 어렵네 이거. 처음에는 진짜 이거 헤매겠다.
이제 저기 봐봐. 이거 들어가봐.
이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걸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걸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 그지? 둘 다 가는 거지.
그지? 응,
아, 잠깐만요. 먼저 P 값은 이걸로 들어가야 되겠구만. P 값 받으면 KC 대문자로 KCP O2N 그다음에 1, 2, 3, 4.
그러지. 응.
이거는 얘네들이 만들어줬구만. KCP K다.
아니, 네가 그 말해놔서 보냈다가 아니야.
아, 그러니까 뭐.
그럼 여기서 바로 일 끝나면 일이 쉽지.
그럼 여기서 하면 어디로 들어가야지? P값 받으려면
이 들어가.
기타 관리였나? P값 받을 때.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 있잖아. 응?
네.
자, 여기서 버스에서 설치 관리업체
네.
여기 들어왔잖아. 응?
네.
그러면 여기가 니 그 본사야.
이게 이거구만.
그러지. 요거는 이제 기고.
이거는 그러니까 일로 모델이 좀 일로 보내야 되겠구만.
응, 응. 이걸 안 만들었으면 여기서 바로 끝나는데 보낼 필요 없이.
아, 아, 그러니까 모델이 좀 만들어져 갖고
응. 그러면 여기서 인증관리 들어가.
인증 관리 오케이.
여기 클릭.
아, 모델이죠. 인증 관리.
지금 했잖아. 지금 여기에 여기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그러면 이제 대리점으로 와야 된다는 얘기네.
여기에 있으면 여기 떠.
그러면 그러니까 카피본이 들어올 때는 일로 이렇게 표시가 나는 거 몇 개가.
응. 여기 들어와. 응. 어? 그래갖고 신규 등록하면 이게 떠.
신규 등록. 네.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면 돼. 자동 채변에다가. 근데 이거 없어. 지금 없잖아.
네.
이게 안 넘어간단 말이야. 이미 넘어갔어. 세 개 네가 신청해갖고 하나 설치하고 지금 두 개 남아있어.
그래, 그 말이야. 맞아.
자, 이제 됐지.
하나. 그러면 이건 끝났고.
요거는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아까
그러니까 먼저 형님 내가 한 가지 얘기할게. 우리가 그 아까 그 밴에서 먼저 등록한 다음에 KCP 밴에서 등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먼저 키 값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네토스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구만.
응, 응, 신청하고 받고. 응.
잠깐만요.
그거 그냥 아까 했잖아, 설치.
그러면 네토스로 들어가야죠. 그럼 여기서는 뭘로 들어가야 돼?
이제 들어가 봐.
이걸로 들어가야 돼?
이제 자, 뭐, 아니.
이 모델점으로 들어가야죠.
응. 그거부터 다 모델이점이야.
아, 네.
소문자.
들어가 볼게요.
이제 가면 있을 거야.
있을까?
있지, 당연히.
<laughs> 아, 대문자로 써줘.
9414. 없는데?
일반 눌러봐.
일반용? 아, 나오네, 나오네.
아, 있잖아. 아까 그래서 없은 거야. 이제 여기 이제 아까 등록을 해놓으면 여기 뚝 떠. 그러면 선택을 해. 이제 여기는 포스에다 설치하는 데야. 여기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거구만 형님. 아까 그 KCP 밴에서 내가 등록을 안 해버렸으면 아닌데?
응.
아, 여기서 뜨겠구나.
맞아. 이제 클릭해봐.
이제 클리어할게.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확인하고요.
클릭하고 이제 확인.
예.
지금부터는 포스야.
이제 프로그램
응, 아까는 전산이었고.
전산이고 지금 포스네.
0000. 그것도 적어놔. 이제 포스야, 지금부터는.
1, 2, 3, 4지?
여기서 이제 인증을 해야 돼, 인증. 다운로드를 한다는 말이야. 다운로드. 다운로드 때는 환경 설정.
환경.
뭐야? 왜 이게 나오지? 왜 이게 나오지? 프로그램 잘못 깔았대? 아, 이게 안 넣어줬다, 하나도.
뭐가 그게 뭐야?
여기에 다 넣어줘야 되는데.
뭐를?
이게, 저거 할 때, 아까 그 복사했냐. 그놈들이 안 해줬구만, 일을 하나도. 아이고, 씨. 예, 저 보고 해야겠다, 이제. 한번 세팅을 해야 돼. 기반 도구, 그 세팅을 하나도 안 해놨구만.
아, 그건 안 했지.
기반 도구 하나도 안 했구만.
안 했지.
그러면 그걸 다 일해야 돼. 일이 엄청나게 많은데. 잠깐만 나와봐.
잠깐만요.